오늘 집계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모두 155명입니다. 어제 일주일 만에 국내 확진자가 세 자릿수로 증가하는 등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중이용시설은 물론 병원에서도 확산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겠습니다. 태윤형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자, 최근 들어 다시 확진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 새로 들어온 감염 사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먼저 지난 15일 이후 어제 국내 신규 확진자 수가 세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서울 관악구 삼모 스포렉스 관련해서는 20일 첫 확진자가 나온 뒤 9명이 추가됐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모두 10명으로 수영장 이용객 5명과 가족, 지인 등이 포함됐습니다. 대규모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경기도 광주시의 SRC 재활병원에서도 추가 확진이 이어졌습니다. 환자와 간병인 등 모두 20명이 추가되며 누적 확진자는 106명이 됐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섬유회사 관련해서도 지난 19일 이후 6명이 추가 확진되며 모두 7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감염병 동시 유행을 예방하기 위해 독감 백신 무료 접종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제 처음 서울에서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강남구의 한 병원에서 접종한 84세 남성과 영등포구의 한 의원에서 접종한 72세 남성입니다. 이 가운데 84세 남성은 기저질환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백신 접종과 사망 사이 연관성이 낮다며 예방접종 적정 시기가 있어 접종 중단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첫 사망자를 포함해 어제 정부 집계 기준 독감 백신 접종 후 사망자는 전국에서 25명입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 집계된 코로나19 확진 현황 구체적으로 짚어주시죠.
네, 질병관리청은 23일 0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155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국내 발생은 138명, 해외 유입 사례는 17명입니다. 서울에서 19명, 경기에서는 98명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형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